오늘의 말씀은 로마서 십삼 장 십일 절로 십사 절의 말씀. 제가 가진 성경 신약 이백오십칠 페이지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로마서 십삼 장 십일 절로 십사 절의 말씀 제가 봉독합니다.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라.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빛의 갑옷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여러분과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어릴 때 그리스 로마 신화라는 책들이 있었는데 혹시 아십니까? 거기에 나오는 여러 가지 영웅들의 이야기를 기리며, 어, 적어놓은 책인데 그 중에 아킬레우스라는 사람이, 영웅, 신이 있어요. 그는 어머니는 그가 아들이 태어나자마자 영원히 죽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불멸의 몸을 만들기 위해 아킬레우스가 태어나자마자 스틱스라는 강물에 집어넣었습니다. 이 강물에 몸을 담그기만 하면 온몸이 갑옷처럼 되어 칼이나 화살이 날아들어도 죽지 않는 것처럼 되었다고 하죠. 그런데 어머니가 이 아킬레우스를 강물에 집어넣을 때 발 뒤꿈치를 잡고 넣는 바람에 발목 부분만은, 어, 강물에 적셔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다른 부위는 칼이나 창에 찔려도 상처가 생기지 않는데 유일하게 발 뒤꿈치는 그렇지 않았던 것이죠. 결국 이 아킬레우스는 발 뒤꿈치에 화살을 맞고 죽게 됩니다. 여기서 나온 말이 치명적인 약점의 뜻을 가진 아킬레스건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누구나 완벽한 갑옷을 입고자 하나 사람은 실수하게 되고 더 큰 상처는 어디인가 한 약한 부분을 통해 들어온다는 겁니다. 오늘은 과연 그리스도인이라면 이 이야기처럼 우리가 무엇의 갑옷을 입고 나아가야 되는지 말씀을 통해 살펴보고자 합니다. 십일 절을 보게 되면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시기라는 단어는 단순히 시간 자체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시기란 특정한 때 혹은 의미 있는 시간, 카이로스를 뜻하는 단어이죠.
그러므로 이 구절은 우리가 하나님의 의미 있는 시간을 안다라는 것입니다. 알아도 안다라는 것은 헬라어로 그 에이도테스라는 단어인데 그것의 의미는 확실히 안다, 확실히 아는 것입니다. 성도는 그리고 그리스도인은 이 시대의 흐름 속에서 하나님의 특별한 시간을 확실히 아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급변하는 세상 속에서 누군가 하나님의 의미 있는 시간 계획을 아는 분이 있을까요? 구약의 시대를 돌아가 살펴보게 되면 애굽에서 노예 생활에 허덕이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구원의 때를 외쳤던 사람은 누구입니까? 바로 모세였다는 것이죠. 또한 많은 사람들이 평화, 평화다라고 이야기했을 때 홀로 유다의 멸망과 포로 생활을 예고한 사람은 누구였을까요? 바로 예레미야입니다. 성경은 이들을 불러 무엇이라 합니까? 바로 선지자라 이야기하죠. 하나님의 뜻을 알아 시대를 분별하는 사람이 바로 선지자라는 것입니다. 선지자는 누구도 예상치 못한 시대의 위험을 느끼기도 하지만 누구도 알지 못하는 소망을 가질 수도 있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탁월한 정치적 안목이 있고 정보에 능통하기 때문에 분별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하나님의 시각으로 시대를 바라보고 그러한 눈을 가졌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부여했다라는 사실이 중요하죠. 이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그 시대를 위해 택하여 세우신 사람입니다. 각 시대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마음을 이해하며 때를 분별할 줄 아는 선지자를 세우셨습니다. 아브라함, 모세, 사무엘, 나단, 요엘, 아모스, 호세아, 이사야, 예레미야, 다니엘 등 그러한 사람들이 성경에 등장하고 있죠. 그리고 지금 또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고 분별할 수 있는 때를 가진 사람이 필요합니다. 그럼 과연 그들은 누구일까요? 특정한 사람을 지목하면 그는 우리를 이단이라 부르죠. 그렇기에 우리가 이 때를 분별할 수 있는 것은 아마도 우리 자신들, 즉 교회를 다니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되어야 할 겁니다. 본절의 말씀대로 우리는 시기를 그래서 분별할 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손에 의해 움직여지는 시대의 흐름을 우리는 알고 있어야만 합니다. 그러므로 분명 우리는 이 시대에 선지자로 세움받았고 그 역할을 감당할 줄 알아야겠죠.
그런데 하나님이 친히 세우신 사람, 우리는 선지자로서의 역할을 감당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대표적인 예가 또 성경에 등장하죠. 니느웨를 위해 세움을 받았지만 하나님을 거역하고 다시스로 도망간 선지자 요나처럼 말입니다. 그가 니느웨를 가지 않고 다시스로 가는 배를 올랐을 때 결국 그는 바다에 던져지고 큰 고기 속에서 회개하고 결국 니느웨로 선지자의 사명을 감당하러 가게 됩니다. 우리도 이 시대에 하나님의 때를 분별하며 알리는 선지자로서의 역할을 수행해야 합니다. 숨길 수 없으며 피할 수도 없죠. 우리가 감당해야 될 직분, 충실히 성실해야 될 직분 중 하나가 바로 이러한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충성된 종이라 칭찬받는 우리가 되어야 하겠죠. 그래서 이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선 십일 절을 보게 되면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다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건 과연 어떠한 의미일까요? 잠을 자고 있는 사람들이 깨어나야 할 때가 벌써 되었다라는 뜻입니다. 피곤을 풀기 위해 육신의 잠을 깨우는 것이 아닙니다. 영적인 잠이나 깰 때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구원의 때, 즉 마지막의 때가 가까우고 있는 지금 영적의 잠을, 영적인 잠을 잘 때가 아니라는 것이죠. 지금 영적인 잠을 잔다면 곧 오실 신랑 되신 예수님을 맞이할 수 없기에 영혼의 죽음은 당연한 처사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지금 영적인 무감각과 게으름 속에 묻혀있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현 이십삼 년 세계의 인구는 벌써 팔십억이 돌파했죠. 그 중에 육십오 퍼센트에 넘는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따르기커녕 영적인 죽음의 상태에 잠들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그리스도인이라 불리는 자들은 약 삼십일 퍼센트에서 삼십사 퍼센트, 지금 통계 자료엔 삼십이 퍼센트 가운, 즉 이십오억 명, 그 중에서도 기독교인이라 불리는 개신교인은 육억에 달하지 않습니다. 많은 이들이 오히려 깨어있고 하나님을 따르는 데 있어서 최선을 다한다 생각하지만 반대로 되돌아보면 주변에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멀리하고 무감각하며 게으른 상태에 빠져 있는 것입니다. 신랑 되신 예수님의 재림의 때가 분명히 오곤 있지만 잠에서 깨어나 준비된 모습으로 주님 앞에 서기를 준비하는 신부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서 열 처녀의 비유를 혹시 기억하십니까?
여분의 기름을 준비했던 다섯 처녀는 신랑이 올 때에 신랑을 맞이할 수 있었습니다. 반면 여분의 기름을 준비하지 아니한 다섯의 처녀는 신랑이 온다는 소식에 당황하게 되죠. 왜냐? 기름이 떨어져 등을 밝힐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기름이 없으면 신랑을 맞이할 수 없었던 것. 그래서 어떻게든 기름을 얻으려 노력했으나 이미 때는 늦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어디에서도 신랑을 위해 불을 밝힐 기름을 구할 수 없었습니다. 성경을 이들을 통해 이들에게 미련한 자들이라고 소개합니다. 신랑이 온다는 것을 분명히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등을 준비한다면 당연히 등을 밝히기 위한 기름을 준비했어야 될 그들이 준비하지도 않은 채 잠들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은 지혜로운 다섯 처녀와 같습니까? 미련한 처녀와 같습니까? 여러분은 지금 주님께서 말씀하신 어찌 보면 마지막으로 달려가고 있는 이 시대를 사는 것도 맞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너무나 다양한 징후를 통해 어찌 보면 마지막처럼 보입니다. 서울에만 가더라도 지하철역 입구마다 경찰들이 순회하며 경비를 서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배웠고 똑똑해졌고 암이 많아졌고 알고 있고 또한 보고 배울 수 있는 수단들이 많아졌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더욱더 악랄해지고 모양이 더욱더 선보단 악을 향해 달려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과연 그들 앞에 다르다 혹은 그들에게 달라져야 한다 이야기할 준비가 되어져 있으십니까? 혹 잠자는 사람처럼 무감각해지고 게으르게 빠져있진 않으십니까? 여러분, 지금은 영적인 잠을 잘 상태가 아니라는 것이죠. 잠에서 깨어날 때입니다. 너무 늦기 전에 일어나야 할 때가 바로 그때가 지금이라는 것입니다. 영적인 잠이 우리의 신앙을 부패하게 하고 무기력하게 만들지 못하도록 일어나야 한다는 것이죠. 미련한 다섯 처녀처럼 기름이 없이 신랑을 맞지 못하는 우를 범해서는 안 될 겁니다.
이제 긴박하게 닥칠 주님의 날을 대비하고 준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방법으로 십이 절을 보게 되면 빛의 갑옷을 입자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갑옷은 언제 입는 걸까요? 아마도 전쟁을 할 때 입는 것일 겁니다. 활이나 창, 검 같은 무기로 생명을 위협하는 적군을 공격해서 자신의 몸을 보호하려는 목적에는 갑옷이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이 전투에 참가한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가장 먼저 무엇을 해야 할까요? 바로 무기를 정비하고 자신을 보호할 수 있는 최소한의 것을 챙기지는 않으시겠습니까? 바울은 로마 성도들에게 그래서 오늘과 같은 말씀으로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너희 앞에 있을 전투를 위해 너희 몸을 보호할 수 있는 갑옷을 입으라 라고 말입니다. 그렇다면 성경에 등장하고 있는 이 로마 성도들이 준비해야 될 전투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십삼 절을 보면은 그들에게 임박한 전투는 방탕과 술 취함, 그리고 음란과 호색함, 그리고 시기를 상대로 한 전투들이었죠. 즉 죄악과의 전투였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엔 다음과 같이 우리에게 말해요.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악의 영들에 대한 것이다. 당시 로마를 생각해 보게 되면 로마 시민들은 부를 축적하고 최고 수준의 문화를 누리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술의 향연을 즐겼으며 공동 목욕탕에선 남녀가 벌거벗은 채 혼욕을 하고 퇴폐적인 성적 쾌락을 즐기는 등 실로 로마 사회는 죄악의 타락의 끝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성도들의 순수한 신앙이 그래서 빼앗기게 되고 파괴되는 이러한 죄악이 진을 치고 그들의 곁에 언제나 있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빛의 갑옷, 주님의 갑옷을 입었어야 돼요. 그런데 그러한 모습들이 오늘날 끝났을까요? 아닙니다. 우리의 현실을 보게 되면 술 소비량은 가면 갈수록 늘어나고 있고 각 계층에 벌어지는 성추행과 말을 잇지 못할 사건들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또한 권력을 향하여 여러 가지 비리들 또한 넘쳐나고 있는 것. 아마도 이러한 모습들이 초대교회 당시의 로마의 상황과 전혀 다르지 않을 것이라는 겁니다. 분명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도 성과 속이 치열하게 다투는 영적 전투의 현장임이 틀림없을 겁니다. 우리는 이러한 죄악들과 전투에 참전한 용사들이므로 이러한 우리에게 절실히 요구되는 것이 아마 우리 자신을 보호할 수 있는 빛의 갑옷을 입는 것이겠죠.
빛의 갑옷이 무엇일까요? 그러면 빛은 어두움과 대조되는 것으로 빛의 갑옷이란 이 도덕적이고 종교적으로 성실한 생활을 가리킵니다. 우리가 죄악과의 영적 전투에서 승리하는 비결은 이 종교적, 도덕적으로 성실한 삶을 사는 것뿐이라는 것이죠. 여러분이 어두움과 싸우는 빛의 자녀로서 또 죄악과 싸우는 하나님의 그리스도인의 자녀로서 빛의 갑옷을 입음으로 영적 전투에서 언제나 승리하는 복된 성도가 되셔야 할 겁니다. 그래서 십이 절부터 십사 절 이 말씀을 보게 되면 종말의 시대를 사는 성도는 빛의 갑옷을 입고 죄악에 물들지 않도록 해야 한다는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육체의 정욕을 추구하지 말고 오직 그리스도를 쫓는 것이 바로 성도의 의무라는 것이죠. 이것은 인생의 현장에서 이루어지는 것들입니다. 거기에는 거룩함을 파괴하려고 하는 세력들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들의 목적은 성도를 패배시키는 것이죠. 빛의 갑옷을 입는 우리를 무장해제시키고 어둠의 늪으로 인도해 생명을 끊으려 합니다. 이들과 우리는 전쟁 중인 거예요. 이 전쟁에 우리는 빛의 갑옷을 입고 출전해야 합니다. 그런데 만약 우리가 입은 이 갑옷이 우리의 몸에 익숙하지 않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 블레셋 장군 골리앗과의 전투에서 다윗, 혹시 기억나십니까? 이 사울은 다윗에게 자신의 갑옷과 칼을 쥐어주고 출정시키려고 원래 했었습니다. 그러나 사울의 갑옷은 다윗에게 무용지물이었죠. 전혀 맞지 않는 옷이었을 겁니다. 만약 이 차림으로 골리앗과 나아가 싸웠었더라면 그 전쟁의 끝은 과연 어떠했을까요? 아마 다윗은 싸워보지도 못하고 움직이기 힘든 상태에서 생명을 잃었을 겁니다. 그를 보호하기 위한 갑옷이 오히려 그에겐 큰 해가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가장 견고하고 확실한 보호막이 될 수 있는 것이라도 우리 몸에 익숙하지 않다면 아무런 쓸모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몸에 익숙하지 않는 갑옷, 그 갑옷은 그것을 입는 사람의 움직임을 둔하게밖에 만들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진리의 허리띠, 의의 흉배, 평안의 복음의 신, 믿음의 방패, 구원의 투구, 그리고 성령의 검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죄와 전투하고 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가장 강력한 무기 그리고 방어 장비를 사용할 줄 모른다라면 과연 어떻게 될까요? 아마도 적에게 함락당하고 평온을 바라는 모든 이들이 악의 구렁에 빠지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승리할 수 없어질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좋은 갑옷과 무기를 가졌어도 무용지물이요 오히려 장애가 될 겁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빛의 갑옷을 입을 뿐만 아니라 자유자재로 몸을 움직일 수 있도록 그 갑옷에 익숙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적재적소에 가장 합당한 방어책 또한 공격책 또한 내놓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말씀의 검으로 단칼에 모든 죄를 끊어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기에 우리에겐 끝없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말씀을 읽어야 하며 하나님을 신뢰해야 하며 미래에 대한 소망을 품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이러한 신앙의 훈련이 우리를 더욱 영적 전투에 능한 용사로 단련시킬 것을 여러분은 믿어야 할 겁니다. 여러분, 어거스틴이 거듭나기 전의 시절을 혹시 알고 계십니까? 그는 당시 방탕함과 술 취함 그리고 호색과 이방 종교에 깊게 물들어 있었다고 하죠. 그런데 어느 날 밀라노 정원을 걸으며 명상하고 있던 그에게 집어들, 집어들고 읽어라 라는 말이 들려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는 즉시 성경을 펼치고 읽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인 로마서 십삼 장 십삼 절로의 십삼 절부터 십사 절의 말씀을 읽었어요. 이 말씀이 초기 기독교 사상을 만들어낸 어거스틴의 회심 사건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도 이 말씀을 펴 읽었습니다. 누가 어거스틴처럼 육신의 일을 버리고 영적인, 영적인 잠을 깰 것입니까? 지금 이때에 예수님의 재림에 임박할 때라고 느끼며 살아갈 겁니까? 주님을 막기 위해 녹슬고 무뎌진 영적 감각을 날카롭게 하고 죄에 물들지 않도록 세상에서 빛의 자녀로 옳은 행실을 하며 살아야 할 겁니다. 어거스틴이 바뀌었던 이 말씀처럼 오늘의 말씀을 읽고 여러분 또한 바뀌시기 바랍니다. 전투에 참가한 군인처럼 절대 긴장을 늦춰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긴장을 늦추는 순간 세상은 우리를 유혹할 겁니다. 그래서 이 유혹을 이겨내시고 항상 빛의 자녀로서 빛의 갑옷을 입고 당당히 세상을 이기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 또 우리는 세상 가운데 빛의 자녀로 살아가려 노력합니다. 하지만 세상은 그리 녹록치 않아 우리의 인생을 매번 뒤흔들려고 합니다. 그 가운데 주님의 갑옷을 입고 단련하여 세상에게 흔들리지 않고 이겨낼 수 있는 힘을 기를 수 있는 그리스도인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세상과 싸워 이겨 항상 그리스도로, 그리스도의 자녀로 당당히 이겨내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가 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죄악 가운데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 역사 충만하심이 오늘 예배를 드리고자 모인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